어? 있다, 있다, 있다. 고기 있다. 있어. 고기 있다, 고기 있어. 느낌이 장어 같은데, 장어? 응? 오, 좀 크다, 커, 커. 오, 커, 커, 커. 크다, 커. 뭐야, 이거? 우와, 뭐야, 이거? 우와. 어? 아, 터졌어. 아, 다 쓸렸네. 야, 씨, 가서 들을 뻔했어야 되는 건데. 왔어. 어, 왔어. 아싸, 됐어. 잠시만. 자, 왔어요, 왔어. 뭐야, 이게. 별로 안 큰데요? 별로 안 커. 어, 좀 크다. 잠시만. 어, 좀 크다. 커, 커. 뭐지? 잠시만. 아, 뭐야, 씨. 아, 빠졌네, 씨. 아, 뭐지? 근데 아마 조금 길쭉한 거 보니까 황어 같습니다. 황어. 그래, 황어겠지. 감성돔 아니겠지. 아, 낚싯대 부러졌어요. 아, 뭐요? 자, 큽니다. 커. 장어인가? 낚싯대가, 오, 뭐야. 장어 같은데, 장어? 감성 입질은 아닌 것 같아. 아, 장어야, 장어. 아, 올라가자, 일단 올라가자. 올라가. 챔질하다 낚싯대가 부러졌어요. 야, 이게 왜 부러지냐? 됐다. 사이즈 좋은 붕장어 한번 했습니다. 아, 얘들아, 이쪽으로 와. 패딩 입고 왔냐, 너네?
어, 추우니까.
그 정도 충분 아닌 것 같은데.
그냥
지금 파도랑 딱 좋은데 고기가 안 나와. 잠시만.
됐어.
됐어? 봐봐, 저쪽 가보자. 일로 와. 할 얘기 있어.
왜?
이따가 오면 애들이요. 어?
우.
뭐야, 누가 잡았어?
<laughs> 내가 잡아놓은 거지.
뭐야?
엄마 깜짝 놀래켜줬지. 어때?
대박.
아이고. 이제 가을의 감성돔 시즌인데 제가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자, 좀 씁쓸하지만 오늘도 한번 나와봤고요. 자, 그동안은 개불을 잘라서 썼는데 오늘 제가 낚시용 개불을 조금 준비했습니다. 자, 개불이 아주 귀엽네. 지렁이 꼬지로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바늘을 걸어주고, 피 나온다. 아이, 아, 근데 좀 깔끔하지 못하네 이게. 예전에는 이제 혼무시를 많이 썼는데 혼무시도 이제 꽃게나 복어한테 금방 뜯기다 보니까 요새는 이제 개불이 좀 대세입니다. 그나마 이제 개불이 질기다 보니까 오래 버텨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마리 통으로 껴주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렇죠? 먹음직스럽죠? 자, 던져볼게요. 네, 자, 오늘 이렇게 두 대 세팅했습니다. 기다려볼게요. 잡아왔죠, 잡어. 복어 왔겠지, 복어. 그래서 자, 여기 입질 왔어, 입질. 그렇죠. 자, 걸었어요, 걸었어. 자, 왔습니다, 왔어. 왔어요. 그렇죠. 됐어. 자, 안전한 데로 왔습니다. 그렇지, 감성돔, 감성돔. 왔어. 나왔다, 나왔다. 자, 터지면 안 돼, 터지면 안 돼.
안돼, 안돼, 안돼. 잡았다, 잡았어. 야, 입질이 확실히 감성돔 입질이 세네. 예? 됐다, 됐어. 요 물에 좀 있어라. 어, 깜짝이야. 아, 좋다. 됐어. 아, 한참 낚시를 더 해봤는데요. 더 이상은 감성돔 입질이 없습니다. 자, 밤이 늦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다. 드뎌 잡았다, 감성돔. 먹어볼까?
응.
초장. 어때? 저번에 시장에서 사 먹은 것보다 맛있는 것 같아?
응. 약간.
약간?
응.
어디? 저도 하나 먹어볼게요. 확실히 피를 빼니까 비린 것도 없고 훨씬 더 고소하구만. 맛있다. 너도 너무 크게 먹는 거 아니야? 맛있지?
응.
뱃살 하나 줄게.
자, 저는 드디어 감성돔 잡았습니다. 소주 한잔 할게요.
이제 이빨 닦으러 갈게.
여기 아까 그 지느러미인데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. 지느러미 뼈도 좀 있습니다.
끝났어?
아, 참.